누워서 듣는 철학 이야기. 우린 가끔 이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나는 왜 태어났을까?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 오늘 밤에는 이 질문들에 대해 치열하게 고민했던 철학자들의 이야기, 실존주의에 대해 나누어 보겠습니다. 어려운 공부가 아니라 그저 내 마음의 바닥을 살며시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이제 편안하게 눈을 감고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뱉으며 저와 함께 존재의 바다로 천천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존주의라는 말에서 가장 중요한 문장이 하나 있습니다. 존재는 본질에 앞선다. 이 말이 조금 어렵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쉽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 제 손에 작은 가위가 하나 있다고 상상을 해 보겠습니다. 이 가위는 만들어지기 전부터 무엇을 자른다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다릅니다. 우린 어떤 목적을 가지고 미리 설계되어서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린 그저 어느 날 갑자기 이 세상에 툭 던져진 존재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실존주의의 시작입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그냥 여기에 있는 나. 그래서 우리는 무엇이든 될 수 있는 자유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자유는 때로 우리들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정해진 길이 없다는 건 내가 가는 이 모든 길이 나의 책임이 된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철학자는 이를 두고 인간은 자유라는 벌을 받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이 밤, 여러분을 잠 못 들게 하는 그 고민도 어쩌면 당신이 스스로의 삶을 직접 만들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당신은 정해진 도구가 아니라 매 순간 자신을 새로 만드는 가능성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이번엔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철학자는 우리의 삶이 앞뒤가 맞지 않는 상황과 같다고 했습니다. 세상은 딱히 정해진 의미가 없는데 사람들은 끊임없이 의미를 찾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시시포스라는 인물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산 꼭대기로 무거운 돌을 밀어 올리면 다시 아래로 굴러 떨어지는 벌을 받은 사람입니다. 끝없이 반복되는 의미 없는 노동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하루도 이 모습과 닮아 있을지 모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일터로 가고 다시 돌아와 잠드는 것의 반복입니다. 이게 다 무슨 소용일까 싶은 마음이 들 때 그는 이렇게 속삭입니다. 굴러 떨어지는 돌을 보며 다시 산을 내려가는 그 사람은 자신의 운명보다 강하다. 우리가 삶에 정답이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다시 내일을 살아가기로 마음 먹는 순간 우리는 운명을 이긴 주인이 됩니다. 허무함에 무릎 꿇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나만의 작은 기쁨을 찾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살아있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제 잠시 모든 관계를 내려놓아 봅니다. 우린 평소에 누군가의 자식으로 혹은 누군가의 동료나 친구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 밤에는 오직 한 사람으로만 존재해 봅니다.
남들의 시선이나 남들의 기대, 그리고 남과 비교하는 마음, 이 모든 옷들을 다 벗어 던지고 지금 침대에 누워있는 있는 그대로의 당신을 만나보겠습니다. 당신은 누구의 무엇이 아니어도 그저 당신 자신인 것만으로도 충분히 귀하고 무거운 존재입니다. 실존주의는 우리에게 숙제를 내주는 어려운 철학이 아닙니다. 오히려 괜찮습니다. 원래 정답은 없습니다. 당신이 걷는 그 길이 바로 정답입니다. 이렇게 위로를 건네는 다정한 친구입니다. 이제 조금 전 나누었던 복잡한 생각들은 밤의 어둠 속에 잠시 맡겨두겠습니다. 당신이 오늘 어떤 선택을 했던 혹은 어떤 실수를 했던 당신이라는 존재의 가치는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뜰 때 당신은 또다시 새로운 나를 만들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매일 누리는 가장 위대한 권리입니다.
자, 이제 몸에 힘을 완전히 뺍니다. 당신의 몸이 이불 속으로 아주 깊이 편안하게 스며듭니다. 평온한 밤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만의 자유로운 꿈을 꾸길 바랍니다. 당신은 그저 존재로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잘 자요, 나의 당신. 잘 자요, 나의 당신.